오늘은 메추리알 꾸미기를 할 거예요. 다양한 컬러의 재료를 준비해주세요. 토끼부터 만들어 볼까요? 토끼귀 모양의 커팅기로 당근을 잘라주세요. 손쉽게 귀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. 단면이 예쁜 쪽을 고른 후 커팅기를 사용해 메추리알 위쪽을 잘라주세요. 잘라진 틈에 토끼귀를 넣어주고 긴 펀치를 이용해 눈과 코를 붙여주세요. 케첩 볼터치까지 하면 토끼 완성! 돼지를 만들어 볼게요. 돼지 모양 커팅기를 이용해 귀와 코를 자르고 메추리알에 꾸며주세요. 커팅기 하나로 다양한 동물들을 만들 수 있어요. 웃는 돼지가 비싸다고 하니 웃는 눈에 볼터치 콕콕! 이번엔 강아지를 만들어 보아요. 칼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. 귀 커팅하고 눈, 코 붙이고 볼터치하면 완성! 이번엔 다시마를 이용해 귀여운 판다를 만들 거예요. 다시마가 잘 안 잘릴 경우에는 커팅선에 가위로 잘라주세요. 동그란 귀와 눈을 장식해주고 마요네즈로 눈동자까지 만들어주니 너무너무 귀엽네요. 고양이는 돼지귀를 커팅한 후 눈과 코, 콧수염을 붙여주면 완성됩니다. 드디어 메추리알의 하이라이트 꼬꼬닭을 만들 차례예요. 메추리알을 직각이 아닌 사선으로 커팅해주세요. 닭벼슬만 넣어도 꼬꼬닭처럼 보이지 않나요? 부리를 넣기 전 핀셋으로 구멍을 내고 넣으면 더 잘 들어가요. 눈 붙이고 볼터치하면 꼬꼬닭 완성!